안녕하세요. 모아자 코칭 영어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앞서서요, 모아자 코칭 영어라고 했는데요. 모국어를 탄탄히 하여 아웃풋이 빠르게 나타나는 자기주도 영어 학습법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12살 딸 쌍둥이 엄마이기도 하고 대치동 목동에서 오랜 시간 강의를 한 강사이기도 합니다. 영어 교육 전공자이기도 하고요. 이 경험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아이들의 특성에 맞는 또 다양하고 좋은 영어 교육법들을 소개하고 있으니 우리 아이에게 맞는 좋은 방법들 잘 선택하셔서 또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시작 전에 잠깐 그림책과 reader's book, 그 다음에 초기 챕터북과 챕터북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미 이 내용을 알고 계신다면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아이들이 처음 영어를 배우기 시작할 때 사용하는 책, 우리가 많이 흔히 보는 그림이 많은 50% 이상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림책을 보게 됩니다. 아이들이 그림이 많은 책은 그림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아이들이 기초를 익히고 나서 reader's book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Reader's book은요, 아이들의 읽기 능력 향상을 위한 북입니다. Reader's book은요, 약간 앞서 그림책 같은 reader's book도 있고 또 초기 챕터북 넘어가기 전 책처럼 챕터가 나눠져 있는 reader's book도 있습니다. Reader's book에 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좋은 reader's book 추천은 여기 참조하시면 됩니다. 아이의 읽기 능력이 어느덧 향상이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Magic Tree House라든지 이제 챕터들이 나눠져 있는 챕터북으로 넘어가기 이전에 reader's book과 챕터북 중간 사이에 있는 책을 초기 챕터북, 얼리 챕터북이라고 합니다. 초기 챕터북과 챕터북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바로 단어입니다. 초기 챕터북의 단어는요, 대략 책 한 권당 1,000개에서 4,000개 사이로 이루어져 있고 챕터북은요, 4,000개에서 7,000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의 수가 크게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챕터가 한 4개에서 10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반면에 챕터북은 10개 이상의 챕터로 구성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기 챕터북은 우리가 챕터북 넘어가기 전에 볼 수 있도록 글자가 조금 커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쉽게 볼 수 있고 챕터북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림이 적거든요. 근데 초기 챕터북의 경우에는 그림이 많이 있어서 아이들이 그림을 보고 어느 정도 유추해서 내용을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reader's book 끝나고 챕터북 넘어가기 전에 초기 챕터북을 잘 한 친구들은 약간 그림이 없어져도 그 원서책을 잘 볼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초기 챕터북은 정말 중요합니다. 초기 챕터북의 경우에는요, 내용이 좀 단순하고 문장 구조가 반복되어 있기 때문에 reader's book하고 이렇게 레벨 차이가 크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챕터가 많은 책에 내가 도전을 했다, 나도 이제 어느덧 좀 두께가 있는 책을 읽을 수 있다 라는 아이들에게 도전 의식을 줄 수도 있고, AR 지수가 대략 2에서 4 정도로 평이합니다. 그래서 챕터북을 잘 읽을 수 있는 힘을 주는 이 얼리챕터북, 초기 챕터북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 챕터북을 읽을 때 주의해야 할 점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패 제로 초기 챕터북 첫 번째는요, Mercy Watson입니다. 여기 그림 보이시죠? AR 지수가요, 2.7에서 3.2로 어렵지 않은 reader's book 수준의 얼리챕터북입니다. 이 챕터북은요, 꿀잼 보장입니다. 해맑은 돼지 멀시가 있는데요. 이 멀시는요, 이렇게 영재 돼지가 아닌데 상황 때문에 어느 순간 영재가 돼버리는 이렇게 기가 막힌 그런 사건들을 다루고 있어서 엄마들도 되게 좋아하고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는 책입니다. 그리고요, 컬러 삽화가 많고 그림이 되게 흥미롭고 해서 좀 읽기 쉽고 편하다고 느껴지는 책이거든요. Reader's book 끝나고 초기 챕터북 진입하실 때 가장 먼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책입니다. 두 번째 책은요, natethegreat예요. natethegreat 여기 보이시죠? 저희 아이들도 되게 좋아했던 책인데요. 이 책은요, 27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AR 지수는 대략 2.0에서 3.1입니다. 형사가 꾸민 네이트가요, 주변에 이렇게 소소한 사건을 해결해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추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책이고, 대부분 남자친구들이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 딸들의 경우에는 이 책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약간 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저학년 친구들이 있으면 이 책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책의 같은 경우에는 책 번호에 따라서 글자 수가 확 달라져요. 앞번호 책들은요, 한 1500에서 1700 words, 그러니까 1500에서 1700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반면에 뒤쪽에 가면 글밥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막 4500개 넘기도 하고요. 그래서 약간 이것은 순서대로 읽으면 좋을 책이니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책들을 약간 흥미있는 것부터 읽는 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책은 소재가 흥미로워 보여서 뒤부터 읽을 경우에 아이들이 어렵다 라고 느낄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에요. Owl Diaries입니다.
이 책은요, 10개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고 AR 지수가요, 2.8에서 3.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귀여운 동물 캐릭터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귀여운 동물 캐릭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또 여자아이들이 중요시 여기는 친구들 사이의 우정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책은 여자친구들에게 강추합니다. 컬러 삽화가 너무너무 이쁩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고, 여기 말풍선 대화를 통해서 실생활 영어도 익힐 수 있는 좋은 책입니다. 저는 여자친구들에게 매우 강추하는 책입니다. 네 번째는요, 이번에는 남자친구들에게 강추하는 책이에요. 마이티 로봇입니다. 이 책은요, 총 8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AR 지수가 대략적으로 2.8에서 4.1 정도로 됩니다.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로봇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약간 그림 같은 게 약간 총천연 컬러, 그래서 되게 컬러감 있게 되어 있어서 요즘 아이들은 되게 시각화된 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시각적으로 보기 좋은 책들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컬러가 굉장히 생생감 있어서 남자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생지 리키 리코타하고요, 그의 친구 마이티 로봇이 펼쳐지는 이야기인데요. 악당을 물리치는 내용이겠죠. 근데 이 책도 주의할 점이요, 뒤로 갈수록, 넘버가 뒤로 갈수록 책의 내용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앞번호부터 보는 것을 매우 추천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주디, 무디 앤 프렌즈입니다. 이 책은요, 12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AR 지수가 대략적으로 2.5에서 3.3 정도로 되는 크게 어렵지 않은 책입니다. 이 책은요, 그냥 권당 한 거의 오버롤 2,000개 정도의 단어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책의 대부분은요, 친구와의, 그 다음에 동생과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론 선생님과 또 엄마와의 에피소드도 있지만 대부분 동생, 친구의 에피소드라서 아이들이 상당히 좀 재밌어 하기도 하고 선생님으로서 조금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요, 일단 또 컬러풀하기도 하고 주인공 주디가 3학년이에요. 그래서 고학년부터 늦게 영어책 읽기를 시작하는 친구들에게도 굉장히 좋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어를 지금 공부를 하는 엄마들 엄청 많거든요. 엄마들이 만약에 매직 트리 하우스나 아니면 로알드 달같이 조금 챕터북을 읽기가 어렵다라고 하신다면은 이 책을 먼저 시도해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책도 제가 영어를 좀 늦게 시작하거나 아니면 부모님들이 같이 보셔도 좋은 책인데요. 여섯 번째 책은 특히 남자친구들에게 강추하는 책입니다. 여섯 번째 책은요, Black Lagoon Adventure인데요. 이 책은요, 27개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AR 지수가 2.5에서 3.8 정도로 좀 다양한 레벨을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재가요, 학교 생활이에요. 사실 학교 생활을 굉장히 코믹하게 풀어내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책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AR 지수가 다양해서 몇 권들은 되게 약간 이게 초기 챕터북인데 약간 챕터북 느낌이 드는 그런 책들도 있기 때문에 좀 쉬운 책부터 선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글씨도 크고 그림도 많고 해서 아이들이 이해하기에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서 아이들이 막 어렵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을 거예요. 일곱 번째 책은요, 제가 강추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요. Bink and Gollie입니다. 이 책은 아쉽게도요, 세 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AR 지수가 2.2에서 2.7 수준으로 수준도 쉽고 그림도 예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여자친구들과의 우정 있잖아요. 빙크라는 친구와 골리라는 친구가 스타일도 생김새도 너무너무 다르지만 서로를 이해해주는 그런 모습에 그냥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예쁜 책입니다. 엄마들도 보셔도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 제가 여기까지만 추천해드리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보너스 3개 더 드리겠습니다. 아이가 판타지 좋아한다, 마녀 좋아한다 하시면요, Winnie the Witch가 있습니다. 그래서 Winnie the Witch 이 책도 추천을 드리고요. 아이가 뭔가 무서운 얘기를 좋아해요. 요즘에 무서운 얘기 좋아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Spooky Tale입니다. 그리고 고학년 남자아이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책 Captain Awesome 이 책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고르고 뽑고 뽑아서 한번 초기 챕터북, 물론 이 책들보다도 또 더 재밌는 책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댓글로요, 혹시 저는 이 초기 챕터북을 봤는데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하시면 밑에 공유 부탁드리고요. 얼리챕터북 읽을 때 제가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는 거 한번 같이 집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아이가 reader's book이나 초기 챕터북이 그림이 이제 있습니다. 근데 이 그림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한다고 해서 그거를 이해한다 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림 보고 아이들이 때려 맞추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그냥 좀 글밥이 많은 페이지를 펼치셔서 아이에게 혹시 모르는 단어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냥 다 체크해봐. 편안하게 해준 다음에 한번 체크해봐 라고 한 다음에 그 아는 단어의 개수가 한 대략적으로 20에서 30% 정도 넘어간다 라고 하면 그거는 아이가 그림으로 대략적으로 그냥 글자를 읽는 게 아니라요, 소리만 읽고 넘기거나 아니면 글자만 보고 생각 없이 넘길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조금 레벨을 낮춰서 reader's book 책들을 더 읽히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가장 좋은 책은 어떤 책일까요? 가장 좋은 책은요, 선생님이 추천하거나 엄마가 좋아하는 책이 아니라 우리 아이가 흥미로운 책이 가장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 책 좋더라, 제가 추천했다고 해서 또 막 사시지 마시고 일단 샘플링으로 몇 개 보신 다음에 구입하시는 걸 저는 권유를 드리고요. 저희 아이들만 해도 누가 재밌대더라 하는 책 저희 아이가 안 좋아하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책은 좀 아이가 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책에 대한 애정도 가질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제 Reader's Book에서 사실 뭐 Magic Tree House나 로알드 달 같이 챕터북으로 막상 넘어가게 되면은 글밥이 많아지고 그리고 그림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그 단계에서 굉장히 영어책 읽기를 지루하고 포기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 초기 챕터북의 경우에 Reader's Book과 챕터북의 중간 경계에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책으로요, 충분히 연습을 시켜주는 거예요. Reader's Book보다는 챕터북으로 오면서 그림은 좀 없어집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약간 글밥을 늘려갈 수 있도록 단어들을 좀 충분히 그 문장 안에서 익힐 수 있도록 반복, 반복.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읽혀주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많은 책을 세트로 구입하지 마시고요. 아이가 좋아하는 책이 있다. 그러면 그 책을 선택해서 그 책을 여러 번 정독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10세트를 그냥 쭉 많은 책을 읽는 것보다는 그 중에 2세트라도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선택해서 반복적으로 읽었을 때 글을 깊이 이해하고 또 읽을 수 있는 영어 힘이 거기서 길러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초기 챕터북 같은 경우에는 꼭 반복적으로 읽힐 수 있도록, 그렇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정말 아이가 흥미로운 책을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림이 많이 없어지는 챕터북을 읽기 전에 그 얼리 챕터북으로 충분히 읽기 연습을 해 주시기를 저는 당부드립니다. 엄마 세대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도 중고등학교 때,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 때도 뭐 토익 공부도 하고 그런 시절이잖아요. 엄마들이 다시 영어 공부를 시작할 때 초기 챕터북으로 영어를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거에 대한 또 이론적인 예도 있어요. 제 오토 예스퍼슨이라고요. 그 덴마크의 그 영어 교육의 혁신을 일으킨 학자가 쓴 책이에요. 이 학자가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무엇이 읽기 자료로서 흥미있는가를 결정함에 있어서 연령 차이를 상당 부분 고려해야 함은 물론이다. 외국어 초보자들의 경우에는 모국어로는 흥미를 느낄 나이가 지났다 하더라도 주제에 따라 흥미를 느끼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여러 공부방 모임을 보면은 Magic Tree House도 로알드 달도 막 읽기도 하고 해요. 그게 저희 나이 때는 지났지만 이게 외국어 초보자로서 외국 어린 친구들이 읽는 책이긴 하지만 외국인에게는 흥미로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아이들 영어 공부 시작하기 전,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아이들 영어 공부 시작하기 전에 지금 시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초기 챕터북 오늘 제가 추천드린 주디 무디 앤 프렌즈랑 Mercy Watson 같은 시리즈 그냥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읽을 때 더 효과가 배가 되는 초기 챕터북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많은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